인생에서 돈에 대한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영적 각성만큼이나 삶에 있어 중요한 가치입니다. 돈의 속성을 쓴 김승호 회장의 말입니다. 이 말에 1000% 공감합니다. 이 각성을 일찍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의 삶의 본질은 그 시간만큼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 영적 각성이 인생에서 찾아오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 늦게 찾아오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돈을 세속적이라는 이유로 방치하고 두렵다고 피하면 그 피해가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 전체 그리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평생 노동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는 거죠. 돈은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도울 수 있으며 남에게 신세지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자유롭게 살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을 잘 알아야 합니다. 당연히 부자들은 돈을 잘 알고 가난한 사람들은 돈을 잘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돈의 속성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 부자가 되는 방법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속을 받거나 복권에 당첨되거나 사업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부자가 아니라면 이 중에 가장 쉬운 것이 사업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복권 당첨 비율은 사업 성공 비율보다 훨씬 낮습니다. 설령 당첨되어도 복권과 같은 비정규적인 돈은 그 성질이 너무 나빠서 오래도록 부자로 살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남은 건 사업인데 사업에 성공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내가 직접 창업을 하는 것입니다. 창업은 뼈를 깎는 고통을 참을 용기로 죽기 살기로 해야 겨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성공 이후에도 이를 지키기 위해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둘째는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선두의 선말을 타고 가다가 뒷말이 앞서가면 재빨리 바꿔 타도 아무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 방법은 직접 창업하는 방법보다 더 안전합니다. 어려서부터 시작할 수 있고 직장에 다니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 분야에서 1등 기업으로 경영을 잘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회사의 가치를 수백만 수천만 조각으로 나눠서 그 조각 한 개를 주식이라고 부릅니다. 그 주식은 아무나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으면 회사가 커질수록 주식 가치가 올라가고 해마다 혹은 분기마다 이익을 분배해서 나눠주기도 합니다. 잘 나가는 기업, 능력이 좋은 경영자를 찾아 그 회사의 주식을 사서 모으는 일은 직접 경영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조심하고 노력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주식을 사서 오르면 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라 살 뿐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산 주식이 사자마자 빨리 오르면 좋은 일이 아닙니다. 오래 천천히 길게 올라야 합니다. 그래야 돈을 더 모아서 그 좋은 주식을 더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당이 나오는 주식이라면 평생 팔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당신이 그 회사의 창업자고 경영자라면 그 회사의 주식을 사고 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단 한 주만 갖고 있어도 당신은 사주입니다. 그러니 사주의 마음을 갖고 회사를 공부하고 살펴야 합니다. 회사의 사장은 주주들이 경영을 맡긴 고용자입니다. 그 고용인이 회사를 잘못 운영하거나 회사의 본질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 한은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회사의 경영자처럼 그 회사 연간 보고서, 사업 보고서, 재무제표를 읽고 이해하고 그 회사가 만드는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반응과 평가에 사장처럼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투자할 회사를 찾는 방법 첫 번째는 자신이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서 제일 잘 나가는 회사를 찾는 것입니다. 해당 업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회사를 고르면 됩니다. 분야 1등은 아주 중요합니다. 1등은 대체로 망하지 않으며 시장에 위기가 생기면 대마불사라고 오히려 업계를 장악하고 가격 결정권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업계 1등 기업을 골라 자기 형편에 따라 매달 한 주 이상씩 주식을 구매합니다. 구매한다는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주식을 사놓지 않고 공부하는 것과 주식을 보유한 상태에서 공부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사업을 바라보는 눈 자체가 달라집니다. 일단 단 한 주라도 가지면 해당 기업 관련 뉴스나 업계 정보가 눈에 들어오고 경제 용어가 저절로 이해가 됩니다. 그렇게 1년간 꾸준히 모으기 바랍니다. 주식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떨어지면 싼 가격에 더 살 수 있는 것이고 올라가면 오르는 대로 좋습니다. 걱정할 것은 오히려 너무 빨리 오르는 것입니다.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은 천천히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고 마음먹은 사람은 다른 사람만 부자가 되게 도울 뿐입니다. 이렇게 5년, 10년 꾸준히 주식을 모으다 보면 점차 여러분도 사업가가 되어갈 것입니다. 그 회사의 주주총회에 가서 사업 보고도 받고 회사의 로고가 박힌 수건도 하나 얻어옵니다. 내 회사이니 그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도 사용하고 주변에 소개도 합니다. 제품 하나가 팔릴 때마다 그중 몇백만 분의 1은 내 것이라는 마음으로 회사를 살펴야 합니다. 그렇게 기업가의 마음을 가지면 업계 전체를 바라보는 눈이 생기고 산업을 이해하게 됩니다. 또한 국가 경제와 국가 간의 이해충돌 및 금융시장 전체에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일찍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만약 10대나 20대부터 이렇게 산업을 보는 눈을 키워가면서 직장 생활 중에도 끊임없이 투자를 이어간다면 40세 정도면 자본이 근로소득을 앞서는 날이 올 것입니다. 동료들은 그때부터 꺾이겠지만 당신은 자유를 얻은 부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날이 당신의 독립기념일입니다. 나의 독립기념일. 독립기념일, 광복절, 전승기념일 같은 국가기념일은 다른 나라에 빼앗겼던 주권의 회복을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개인의 광복절은 부모로부터 독립해 혼자 살기 시작하는 날이고, 재정 자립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취득한 날은 개인의 독립기념일, 그러니까 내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넘기는 날입니다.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날의 시작입니다. 개인 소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신의 노동이나 일을 통해 만들어내는 급여 수입입니다. 직장인들이나 자영업자, 공무원과 전문직 종사자 혹은 경영자들 모두 직접 일을 해야 수입이 생깁니다. 누군가를 위해 일을 한다는 것은 내 시간과 재능을 남에게 제공해 수입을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일을 제공받는 사람이 거절한다면 내 수입은 사라집니다. 나에게 결정권이 없으므로 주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인이 독립하려면 내 수입이 노동이 아닌 다른 곳에서 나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 소득은 기본적 소득인 근로소득을 원천으로 만들어내는 자산 수입입니다. 근로소득을 아껴 모아서 자산을 만들어내는 것이 독립운동의 시작입니다. 자산을 이루어내고 자산이 다른 자산들을 낳고 키운 자산 규모가 노동급여를 앞지르는 날이 바로 개인 독립기념일입니다. 아직 독립을 못한 상태일 때는 대부분의 소득을 자산 만드는 데 써야 합니다. 반대로 소득의 대부분을 자산이 아닌 소비재에 사용하는 사람들은 평생 독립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날을 앞당기기 위해서는 5개년, 10개년 계획을 만들고 투자해 반드시 내 세대에서 가난을 끊어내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개인 독립기념일 이후로는 내가 일을 하든 안 하든 모두 내 자유입니다. 은퇴를 해도 되고 일을 해도 좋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동시에 쟁취했기 때문입니다. 지식담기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